안녕하십니까. 해피제이미입니다. 흥부 아줌마. 방금 일어났어요. 지금 한 일곱 시, 아침 일곱 시 됐나? 어, 십오 일, 이월 십오 일. 아, 정말 멋지죠? View 멋지죠? 방에서 보는 풍경이랍니다. 지금. 너무 좋아요. 아, 어저께 내가 백화점 가서 산 거 같이 보려고 앉았어요. 잠옷을 입고 있는 관계로 이렇게 내 손만 나오게 하겠습니다. 자, 그 백화점 산 거 없어요? 뭐 도쿄는 비싸서. 근데 진짜 가방 이런 쇼핑백 너무 이쁘죠? 완전 여성 여성해. 일본은 러블리, 여자들도 입는 것도 러블리. 모든 게 조금 예뻐요. 귀엽고. 음, 이건 뭐냐? 이거는 body mist예요. 이거 장미 향기 나는 거. 안에는 내가 수-, 손을, 손톱을 이렇게 뭐 붙여가지고, 아, 이거 몰랐는데 이거 뭐, 너 이거 뺄 때 정말 그거 하네. 힘드네. 어, 됐다. 이렇게. 근데 로즈 향기가 나는데 장미 향기 진짜 은은하고 좋아요. 그래서 이거 뭐 머리에서 뭐 몸까지 다 발라도 된다네. 아, 뿌려도 된다네. 그래서 했었어요. 음. 근데 이거 일본 건 줄 알았더만 파리 거네. 프랑스 파리네. 프랑스 파리. 알아서 이거 뭐 챙겨주더라고요. 뭐, 뭐 바디 로션인가 봐. 조그맣게 챙겨주더라고요. 음. 이, 이 종이도, 이 플라스틱도 너무 이쁘다. 못 버리겠다. 아까워서. 음. 땡. 어? 음. 이건 내 친구 살려고 주려고 오늘 잠깐 만날 건데, 근데 안에 못 열겠어요. 이거, 이거 초콜릿이에요. 초콜릿. 음. 이건 이건 tea, 티백. 티 잘 마시니까. 음, 티, 티 종류도 너무 많아가지고 뭘 사야 될지 몰라가지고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샀어요. 이거는 어, 내가 너무 많이 나온다. 자, 이거는 우리 사랑이 슬기 초콜릿 하나씩. <laughs> 이거 슬기 거. 이 안에 초콜릿 있는데 뜯으면 안 되겠다. 나중에. 초콜릿도 비싸서 큰 거 못 사겠더라고요. 이거 사랑이 거. 이게 만 오천 원 정도 비싸죠. 만 오천 원 정도 한 것 같아요. 제 생각에. 이렇게 하고 이거는 우리 호텔에 그 안내 데스크에서 여자분이 어저께 너무 잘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우리, 우리 아저씨가 샀네? 그분 준다고? 이건 열리나? 안 열린다. 이것도. 죄송해요. 안에 열 수가 없어. 음. 어. 어, 이게 다고 이거 자 저리 가거라. 저리 가거라. 음. 그리고 이거는 저는 항상 여행 가면 그곳에서 뭔가를 하나 사와요. 내가 입을 수 있는 옷, 뭐 신발, 그리고 그 그래서 내가 집에 돌아가면 그곳을 기억할 수 있도록. 어, 제가 이번에는 뭘 샀나 볼까요? 샥. 음, 이쁘게도 돼 있네. 음. 하얀 셔츠예요. 왜 일본 사람들은 좀 간편하게 입더라고요. 그리고 무채색으로. 음, 그래서 그게 너무 어, 편안하고 좋아 보여서 저도 한번 사봤어요. 이런 그냥 하얀 기본 셔츠? 블라우스라기는 그렇고 셔츠에다가 제가 가디건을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음, 실크 울 merino wool에다가 실크 blend 실크. 그러니까 여기 하얀 옷에다가 그냥 걸쳐 입을 수 있는 음, 심플한 가디건. 굉장히 얇고 굉장히 따뜻해요.
이렇게 샀답니다. 그래서 오늘 친구 만날 때 입으려고요. 땡! 그래서 이제 공항에 가면 공항에서는 이제 뭐 카스테라 같은 거 사고 뭐 좀 그냥 아기자기한 거 뭐 친구들 선물 줄 거 하나 거 사려고요. 네, 저희 신랑은 시차 때문에 어저께 콜콜콜 자고 새벽에 일어나서 어디 갔네요. 일하러 갔나 봐요. 네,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시고 좀 이따 뵙겠습니다. 바이바이. Stay tuned.